안녕하십니까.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김정희 사무총장입니다. 희망브리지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먼저 모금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0일 15시를 기준으로 총 17만 8,477건의 기부가 이루어졌으며 실입금액은 약 918억 5,165만 488원입니다. 우아한 형제들에서 20억 원, 법무부에서 약 1억 2천만 원, 대한민국 시도지사협회, 길리어드 사이언스, 후성그룹에서 각각 1억 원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이 밖에 질병관리본부, 국가보훈처, 경기도교육청, 경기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경상북도 영천시 공무원, 대한곡물협회, 카이스트, 에어퍼스트, 비비테크, 숙명여자대학교, CH 프리시즌 코리아 등 많은 곳에서 끊임없이 따뜻한 기부의 손길을 보내주셨습니다. 온 국민이 사랑하는 펭수님은 성금 1억 원과 펭수 마스크 2만 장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를 이겨내기 위해 지금 이 순간도 끊임없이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많은 공공기관, 기업 및 연예인과 스포츠 스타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집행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구호활동을 위하여 희망브리지에서는 3월 30일 15시를 기준으로 약 385억 원을 집행하였으며 약 321만여 점의 물품을 지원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희망브리지 지원활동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협회는 코로나19 대응을 위하여 재난안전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행정안전부 및 시도, 주요 모금단체와 기부금 협의회 운영을 통하여 필요한 곳에 구호물자가 빠르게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희망브리지 브리핑 이후 광주광역시에 생수 및 물티슈를 지원하였으며 보은군과 충주시에 체육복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현대차 그룹과 함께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발생해 피해가 극심한 대구 경북 지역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전국 자율방재단 연합회와 협력하여 방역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삼성그룹, 현대차그룹은 우리 협회와 함께 의료진 의료용품, 의료진을 위한 면역력 강화 키트, 재난 취약계층 개인 위생용품 지원, 지역 아동센터 방역, 다중이용시설 방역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모아주신 성금으로 지원된 구호 물품을 받은 분들, 응원 키트를 전달받은 의료진 등 많은 분들께서 희망브리지에 감사 인사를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희망브리지는 여러분께서 모아주신 국민 성금이 꼭 필요한 곳에 투명하고 빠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오늘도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망브리지 오늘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